안녕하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카타르항공 승무원 유튜버 다금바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카타르항공 승무원 유튜버 다금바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카타르항공 경고썰 이 탄 많이들 기다리셨죠? 빠르게 업로드할 예정이었지만 중간에 평가 비행이 생기는 바람에 어, 예정보다 다소 영상이 늦게 올라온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카타르항공 승무원들의 평가 비행은 삼 개월마다 이루어지는데요. 정말 이 삼 개월이 너무나도 빨리 돌아오는 것 같아요. 평가 비행을 한번 하고 나면은 진짜 말 그대로 정신이 몸을 지배한다. 제가 저번 영상에 있었던 그 감기를 지금까지 계속 달고 왔어요. 진짜 나을락 말락 했었는데 봐, 지금 코도 계속 막혀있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너무 만족했기에 어, 잘 하고 있구나. 나 다금바리 여기서 죽지 않고 잘 살고 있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이 평가 비행과 관련해가지고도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카타르 항공 경고썰 이 탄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앞전 영상에서 언급하지 못하고 넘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이 warning letter와 final letter가 있는 분들에게는 저희 항공사에서 주어지는 혜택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냥 뭐 너 조심해 하고 툭 날려주면은 사실 조금 경각심을 느끼거나 뭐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냥 난 레터 하나 있고 뭐 조금 영향 받겠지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절대 큰 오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뭐 예를 들어서 작년에 있었던 월급 인상 그리고 뭐 보너스 관련해서 이 혜택을 부여할지 말지에 대한 여부를 어, 판가름하는데 이 레터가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사원님들 또 카타르항공 예비 승무원분들께서는 레터를 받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금바리의 카타르항공 경고썰 이 탄으로 넘어가 볼까요? 용용용. 아니, 그래서 도대체 내 여권은 어디에 있는 것이요? 진짜 코가 막히고 기가 막힐 일입니다. 해당 영상을 보고 많은 지인분들이 연락을 주셨어요. 너는 어디서 그렇게 중요한 서류를 이렇게 확 냈다 버리고 오느냐.
그리고 또 댓글에는 입고 있었던 옷에 주머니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리고 친구들은 뭐 너가 갖고 갔던 그 가방 안주머니에 혹시 있었던 것이 아니냐라는 정말 수많은 추측이 있었지만
하나도 해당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진짜 알고 나시면 띵 하실 거예요. 저번 영상 끄트머리에 언급했다시피 온 방을 싹 뒤지고 모든 옷주머니를 다 쑤셔봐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여권 분실. 그래서 당장 한국 대사관에 연락을 했더니 카타르 경찰서에 가서 분실 확인 신고증 원본을 받아오고 신분증을 지참해서 대사관을 방문하라였습니다. 이렇게 들으시면 무슨 모든 일이 막 일주일 만에 끝날 것 같고 한국처럼 막 그렇게 느끼시죠? 여기는 카타르 중동입니다. 제가 혹시나 이런 케이스가 있을까 싶어서 유튜브나 블로그를 정말 많이 찾아봤어요, 그때. 근데 유명한 비제이분이 카타르 월드컵 때 방문하셨다가 여권을 잃어버리신 거예요. 와, 이거 저랑 완전 똑같은 경우잖아요. 근데 그거를 라이브로 그때 진행을 하셨는지 그 유튜브 찾아가시면은 아직까지 그 영상이 있어요. 뭐 조금 힌트를 드리자면 오왕님. 그런데 여러분, 그분이 경찰서를 한 세네 군데를 돌아다녔어요. 그만큼 이게 서류 발급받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한국처럼 막 기다렸다 대기표 받고 이렇게 탕탕탕 하는 것도 아니고요. 와, 그 영상을 보는데 저의 미래 같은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경찰서도 갔다가 공항도 갔다가 무슨 보험사도 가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거 반드시 찾아내야 된다. 근데 그렇게 대사관에 간다 해도 이 여권이 나오는데 여러분 한 달이 걸립니다. 한 달. 내가 빠르게 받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만 원 선까지 내면은 칠 일 안에 발급이 된대요. 이게 도대체 시간과 돈을 얼마나 써야 이 여권을 받을 수 있는지. 항상 이 여권은 조심해서 잘 안 잃어버리게 들고 다니셔야 됩니다. 아무튼 이게 말이야 방구야 미치고 팔짝 뛰겠는 거야 사람. 근데 또 여러분 어떡해요? 제가 그 비행 가려고 픽업 시간이 오전 열한 시였어요. 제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이 여권 때문에 밥도 못 먹고 와 진짜 사람 미쳐버리겠는 거야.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밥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빔밥 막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장 막 해서 먹었어요. 그 먹고 나니까 또 하, 나른해. 안 되겠다. 내일도 해는 뜬다 해서 잤습니다. 우선은.
어차피 그 시간대 경찰서도 다 문 닫았고 대사관도 되게 일찍 문 닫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내일 다시 맑은 정신으로 생각해보자. 그리고 눈 뜨자마자 바로 경찰서부터 찾아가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목이 아파가지고 진짜 잘 자고 일어났어요. 너무 개운해, 그날따라. 마치 다시 비행을 가야 될 것 같은 이 느낌. 이제 침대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경찰서 갔다가 그래 경찰서 한 번에 끝이 안 나겠지, 한 두세 군데 간다 생각을 하고 빨리 받아서 대사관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어났거든요. 앉아서 이제 생각을 하는데 뭔가 싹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자카르타 비행 이전에 제가 휴가를 다녀왔거든요. 이 말은 즉슨 한국에서 출국 심사할 때 여권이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카타르를 들어올 때 입국 심사라는 걸 하잖아요. 저는 그때만 해도 이 여권으로 항상 자동 출입국 심사대에 스캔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뭐야? 카타르 들어올 때까지는 이 여권이 나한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일 마지막으로 없어진 곳은 공항인 거예요. 에? 그래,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 아이랑 마지막으로 같이 있었던 곳이 바로 공항이야. 해서 바로 하마드 국제공항에 연락을 취합니다. 여기서 좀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은 안타깝게도 하마드 국제공항에는 고객지원센터, help desk, 대표 전화라는 건 없어요. 그냥 웹사이트에 대표 메일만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답답해. 으, 해외살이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지만 너무 답답했어요. 아무튼 메일을 보내야지 뭐 어쩌겠어. 바로 제 여권 번호하고 이름하고 이렇게 해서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뭐 좀 먹고 나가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준비하고 이제 메일함을 열었는데 답장이 와 있는 거예요. 한, 한 이십 분, 삼십 분 안에 그 답을 받았습니다. 너 여권? 우리가 보관하고 있어. 궁딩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아, 아무튼 그 메일을 보는 즉시 진짜 눈물이 왈칵 나는 거예요.
경찰서 가고 대사관 가고 한 달 동안 비행 못하고 혹은 이삼십만 원을 버리면서까지 여권을 받아야 되지 않는다는 그 스트레스 해방이 돼서 그런지 어, 진짜 하나님, 석가모니, 마리아님, 뭐 시바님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 이러면서
바로 진짜 외투만 걸치고 공항으로 갔습니다. 안도의 한숨도 잠시 그 공항 가는 길에 뒷박이 빵 몰려오는 거예요. 카타르 항공 승무원들은 이 여권 뒤편에 짜잔! 나 카타르 항공 승무원이라는 스티커를 대빵만하게 붙여놔요. 여기는 제 개인정보가 있어서 이제 보여드릴 순 없지만 보시면은 nationality에 사우스 코리아도 있고요. 어, department에 cabin crew라고 떡하니 적혀 있어요. 아니, 물론 한국 인천국제공항처럼 인천국제공항 공사가 있고 뭐 항공사 이렇게 딱딱딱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마드 국제공항이랑 카타르 항공은 그런 연관관계가 아니에요. 진짜 서로 얽히고 설킨 그냥 크게 보면 진짜 같은 기업이거든요. 그리고 저희 승무원들이 그라운드 스태프로 근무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거기 라운지 receptionist로도 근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뭐야? 결국에는 서로 같은 회사고 부서만 살짝씩 다른 거예요. 아니, 이거 봤으면은
한 번은 연락 줄 수 있잖아 진짜로. 야, 너네 승무원 중에 한 명이 이거 여권 잃어버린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사본도 있고 이름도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나한테 한 번은 연락을 안 줘?
휴가 갔다 온 지 거의 한 사, 오 일이 지났는데. 에이, 아무튼 뭐 제 운명이라고 받아들이고 그거는 Lost and Found에 가서 제 여권이 이렇게 지퍼백에 똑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지퍼백을 딱 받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공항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바로 회사에 전화를 했습니다. 나 여권 찾았고 내일부터 다시 비행 시작할 수 있어 라고 해서 저는 정상적인 업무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제 워닝 레터 경고썰의 삼분의 이.
입니다. 마지막 삼분의 일은 뭐냐면요. 바로 저를 담당하는 이 매니저님과 이 warning letter 발급 여부와 관련해가지고 또 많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 모든 일이 시월 십오일에서 뭐 십육, 십칠일까지 좀 길게 잡아서 이틀 일어난 일입니다. 그 사이에도 이 매니저님이 연락이 없길래
진짜 평상시대로 계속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시월 삼십일일 날 저한테 처음으로 연락 와서 그것도 너 여권 잃어버렸다고 하는데 잘 비행하고 있네? 이렇게만 언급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잘 하고 있어. 걱정 안 해도 되고 내가 이제 다음부터 그런 실수 안 하도록 잘 할게.
라고 아름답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날 그 메일을 받고 저는 바로 십일월 이일인가 삼일부터 또 leave가 있었어요. 그거는 진짜 제가 이때까지 받은 leave 중에서 가장 긴 휴가였거든요. 십일월 한 달 통째로 그냥 저는 한국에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동안 메일도 안 와. 뭐야, warning letter라고 하더니만은 여권 잃어버려도 뭐 큰일은 안 일어나네? 하고 하면서 저는 룰루랄라 잘 즐기고 있었어요. 그때 친구들이랑 있을 땐가 가족들이랑 있을 땐가 그 구칠사 국제전화번호로 이제 카타르 항공 국가번호거든요. 구칠사가 딱 뜨는데 아, 이거 조금 받기가 싫어, 왠지 느낌이. 그래서 메일을 남겼어요. 나 지금 휴가 중이고 회사 관련된 일은 휴가 이후에 내가 너한테 찾아가든지 혹은 메일을 하겠다, 양해 부탁드린다 라고 했더니 알겠다고 했어요. 심지어. 그래서 너가 도하 들어오자마자 나한테 연락 줘 라고 해서 저는 십이월 일일인가 이일 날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이제 문자를 보냈죠. 제 매니저님한테. 어, 나 이제 도착은 했는데 내일부터 바로 미국 가야 돼. 이 미국 비행 갔다 오면 한 삼 일이 또 훌쩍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한 십이월 오일인가 육일인가 이때쯤 제가 이제 매니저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warning letter를 언급하시는 거예요. 아니, 시월 십오일 날 이 일이 발생을 했잖아요. 근데 십이월 오일에 warning letter를 얘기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 나 진짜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물론 내가 잘못한 건 알기에 그럼 언제 expire 되는 거야? 해서 시월 십오일이면은 만약 육 개월간 그게 유예 기간이 있다라고 하면은
십일월 십오일, 십이월 십오일, 일월 십오일, 이월 십오일, 삼월 십오일, 사월 십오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러면은 April에 내가 이거 expire 되겠네? 이러니까 아니야.
No!
너 유월에 expire 될 거야 이러는 거야. 엥? Sorry?
했어요. 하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연락하는 거는 오늘 날짜로 너한테 발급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이러는 거예요.
이것도 하, 한바탕 또 하겠구만 싶은 거예요. 잘못된 날 그 해당 날짜로 warning letter를 발급해주지 한참 지나서 이렇게 발급해준 경우는 잘 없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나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시월 십오일 날 일어난 일을 십이월 오일 날짜로 발급해주는 것 자체가.
그래서 아, 나 이거 받을 수 없고 왜 내가 십이월 오일 날짜로 warning letter를 받아야 하는지, 그 회사의 기준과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저한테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때부터 말을 조금 얼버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진짜 이건 너무하잖아요. 아니, 시월 달에 일어난 일을 십이월 날짜로 발급을 해준다는 게 이게 말이야 방구야. 그래서 참 밀고 당기기 많이 했어요. 지금은 이렇게 짧게 얘기를 하지만 그 하루하루가 말이 아니었어요. 그때 얼마나 많이 울고 힘들어했는지. 아무튼 마지막으로 저한테 연락 와서 말씀해 주시는 게 십일월 중간에 제가 유선 전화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어, 답변을 했고, 그럼 내가 그 날짜로 해줄게 이러시는 거예요. 더 이상 신경 쓰고 싶지 않았어요. 그때는 그냥 아휴, 니 멋대로 해라. 나는, 나는 그냥 내 할 일 하고 조용하게 살게 라고 하고 모든 것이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이렇게 no document로 warning을 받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로 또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례가 뭐냐면 노쇼입니다. No document에 이어서 노쇼인데요.
일반 직장인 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떻게 일하러 안 갈 수가 있어? 노쇼라는 말은 브리핑룸에 안 나타난 거거든요. 체크인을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승무원의 직업 특성상 매일 그 시차가 다르고 핸드폰도 갈 때마다 그 나라 시간에 이제 인터넷이 연결되면 자동적으로 맞춰지는 거기 때문에 저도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알람을 맞춰놔도 이게 그 도하에 있는 시간이 아니라 뭐 다른 현지 시간으로 맞춰져 있다라든지 이 알람도 참 듣기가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노쇼 부분에 있어서 정말 많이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경우 외에도 뭐 minimum rest를 어겼다라든지 혹은 예전 사장님이 계셨을 때 통금을 어겨도 당연 warning letter였고요. 뭐 얼마 전에 만난 친구는 그것도 예전 사장님이 계실 때예요. 그 저희는 원래 유니폼을 입고 핸드폰을 길거리에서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려는데 그때 잠깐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좀 안타깝게도 그 직원분 한 명이 너 사번 뭐야 이렇게 해서 걸려가지고 해당 매니저한테 연락을 해서 다이렉트로 아예 그냥 warning을 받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휴, 아무튼 좀 많은 규제를 갖고 있는 저희 항공사입니다. 처음에 여기 입사했을 때는 진짜 이 수많은 규제들이 아, 정말 좀 사람을 억압한다? 다 성인이 이렇게 일을 하는데 왜 이런 규제가 있어야 되냐 싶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어, 규제가 있는 건 있, 있어야 하는 겠다라는 생각이 든 이유가 뭐냐면 저희 크루만 해도 여기는 만 오천 명이거든요. 승무원만 이 회사에 만 오천 명이 있어요. 거기다가 같은 뭐 하나의 국적에서 온 거요? 하나의 문화권에서 온 게 아니잖아요. 다국적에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 친구들을 좀 통제를 해야 되고 그래야 좀 일이 이렇게 회사가 일이 돌아가니까 이런 절차들이 하나하나씩 생겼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물론 새로운 사장님이 들어오면서부터 정말 많은 그리고 좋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틀 안에서 잘 본인이 지혜롭게 어, 일을 하시면 됩니다. 너무 또 워닝 레터를 받았다고 해서 우울할 필요도 없고요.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자기 퍼포먼스를 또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오, 이제야 저의 워닝 레터 이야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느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음, 지금 돌이켜보면 참 좋은 경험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뒤로 그런 비슷한 실수는 절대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이런 경험 정도 하나 갖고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어, 크리스마스는 또 잘 보내셨을지 모르겠어요. 새해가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데 음, 가족들, 사랑하는 분들이랑 좋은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긴 이야기를 어, 시청해 주셔서 그리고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야기가 너무 재밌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재미난 콘텐츠를 진행해 볼 예정이거든요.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늘을 헤엄치는 그날까지 안녕!